진짜 너무 맛있다는 걸 제가 증명을 하고서 판매를 하는 거니까.
근데 검색이 돼야지 사람들이 맛있다, 안 맛있다 구매할지.
그러니까 카페 마케팅을 하면은 검색에 노출이 안 돼도 돼요.
네.
왜냐면 링크로 들어오니까.
아, 그러면 키워드나 이런 것들은 고민 안 해도 되겠네요.
다 전략이 다른 거죠.
바로 그냥 스토어에 유입되는 거니까.
그쵸? 근데 어쨌거나 카페에서 좀 팔렸어요. 그러면 네이버에서 그 판매 지수라는 걸 주잖아요.
네.
이게 누적이 되면은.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상위 노출도 따라와요. 네이버 쇼핑에서.
그리고 그 쇼피파이 말고 또 다른 업무를 하시는 게 국내에서는 또 어떤 일을 하시나요?
아, 국내에서는 지금 광고 대행사를 운영을 하고 있어서 광고 대행사는 사람들이 뭔가 예를 들어서 이 마우스를 판매한다 하면은 이 마우스를 어떻게 판매를 할 건지에 대해서 제가 광고를 해드리고 또 블로그에도 글 올려주고 뭐 인스타에도 글 올려주고 뭐 그런 식으로 광고의 전반적인 업무를 대신 해드리는 거죠.
광고 대행사가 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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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품은 있는데 어떻게 팔지 모르시는 분을 그냥 의뢰하면 알아서 뭔가 광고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그런 것도 했었었는데 지금은 병원 광고 대행이라든지 아니면 좀 기업 단위로 이제 해드리고 있고 어쨌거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런 부분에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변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광고 대행사는 하신 지가 그래도 고등학교 때부터 하신 건가요? 아니면 언제부터 하신 거죠?
아, 저는 열여덟 살 때 사업을 하려고 자퇴를 했어요.
아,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광고에 대해서 한 거고 지금 이제 거의 한 사 년 정도 됐네요.
와, 그러면 광고를 했을 때 잘 되는 상품들이 있고 안 되는 상품들이 있는데 나름대로 어떻게 소재를 만들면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그 노하우는 가지고 계시겠네요.
그쵸? 그걸 하는 일이 제 이제 본업인 거고.
아, 왜냐면 저희도 물건을 잘 팔고 싶은데 광고를 내가 하자니 실력이 없고 남한테 의뢰하자니 어떤 광고 대행사를 선택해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나름대로 좋은 광고 대행사를 선택하는 꿀팁 같은 게 있나요?
요즘에도 그런 게 많이 있더라고요. 일단, 과-, 일단 사기 광고 대행사를 거르는 게 일 번인데 그, 그게 이제 약간 뭐라 해야 될까, 공식 같은 게 있어요.
사귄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네.
사기를 치는 공식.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사기를 당하는 레퍼토리가 있다고 해야 되나?
네. 알려주세요.
그, 네, 그 한번 알려드리면 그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같은 거 차리시면은 전화 오잖아요.
네. 아, 무조건 와요.
왜냐면 대표자 전화를 노출해야 되니까 씨에스로. 근데 거기에서 전화가 오는데 자기네들이 광고를 무료로 해주겠다라고 해요.
네. 네.
근데 무료로 해주겠다 했는데 상담을 좀 더 받아보면은 그래도 최소 유지비 혹은 뭔가 이용료, 그러니까 광고비는 아닌데 이용료를 <laughs> 월에 칠만 원씩 내야 돼가지고 십이 개월 내야 돼서 뭐 한 구십만 원 돈을 내야지 너네가 한 삼백만 원 상당의 무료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접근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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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outbound call을 해가지고 영업을 해서 사람들을 이제 끌어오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 저희 핸드폰 번호를 어떻게 아는 거예요? 제가 입점하는지 어떻게 알고 그렇게 불이 나게 전화를 하죠, 다음날?
아, 그게 그 진짜 신기하다. 다음날 바로 전화가 오는데 걔네들이 막 이렇게 좀 프로그램 같은 거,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좀 그런 게 약간 좀 짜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회원 가입을 스마트 스토어로 했다라는 게 있으면은 그게 자기네들한테 알림이 오는 그런 어둠의 프로그램 같은 게 있어요.
네. 아, 저는 네이버랑 연계되어 있는 줄 알았더니 네이버랑 상관없는데 항상 입점만 되면 입점 축하드립니다 메일 오고 다음 날부터 하루에 전화 한 다섯 통에서 한 일곱 통 와요.
그쵸? 네. 네, 신규 업체라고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프로그램 형태로 있어가지고 가입했다 하면 알림이 딱 와가지고 걔네한테 영업을 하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그런 기능을 이제 광고대행사에서, 광고대행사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죠. 그런 기능을 이제 사고 파는 회사들이 있어요.
예. 그러면 그런 업체들한테 모르고 혹 당해서 입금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광고 대행을 해줘요.
음.
블로그도 해주고 뭐.
그 어떤 걸 해주냐면은, 저도 진짜 다양한 유형들이 있는데 실제로 제공되는 서비스들이 품질이 낮거나 내가 전화로 들었던 거랑 이제 완전 다르고 그냥 광고 효과가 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돈을 벌려면.
예.
근데 그런 거랑 전혀 무관하게 너는 서비스를 제공을 했으니까 끝이다 라는 형태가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예. 그냥 아무거나 블로그 글 쓰고 그냥 그게 효율 나온지 안 나온지 확인 안 하고 이미 돈 받고 끝나는 거네요.
그쵸. 그래서 돈을 환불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뭐 이거는 뭐 이래서 위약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예. 맞아요. 위약금이나 뭐나 해서.
근데 위약금이 있는 게 나쁜 건 아닌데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이제 하면은 그건 이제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예. 보통 뭐 삼백삼십만 원 일 년으로 결제하면 뭐 한두 달 쓰고 바꾸려고 하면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환-, 환급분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 많이 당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런 사기 업체들 말고 좀 괜찮은 광고 대행사를 찾는 또,
음. 네. 그쵸. 괜찮은 광고 대행사들은 일단 래퍼가 튼튼해요. 래퍼가 <laughs> 자, 포트폴리오라든지 그 홈페이지에 봤을 때 어떤 것들을 기존에 했었고, 근데 그것도 손끝만 스쳐도 다 넣는 광고 대행사들이 있거든요.
아, 네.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보려면 진짜 연혁을 보는 게 중요하죠.
네. 오래된 업체들을 선택하는 게.
근데 또 그거에서의 또 차이점은 가격이 있죠.
음.
그러니까 왜냐 좀 규모가 있는 데들은 그만큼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우리들은 그만, 그런 포트폴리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싼 경우가 있긴 하죠.
비싸겠죠. 음.
더.
제일 단도직입적으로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진짜 돈을 벌고 싶은데 뭐 능력이 특별히 없어요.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 대표님 찾아가가지고 무릎 꿇고 대표님 진짜 한 달에 딱 순익 백만 원만 만들어주세요라고 하면 뭐부터 알려주실 거예요?
저는 그 광고 대행사를 처음 시작하게 된 게 블로그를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된 거거든요.
음. 예.
블로그를 제가 운영을 하면서 여기다 이제 정보들을 올리고 제품 협찬 받고 그런 걸 하면서 이 광고라는 세계에 좀 입문을 하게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물건들을 많이 판매를 해봤으니까 이거에 대한 상품 분석글을 올리고 상품에 대한 후기글을 올리면서 사람들이 저한테 뭐 돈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광고 대행사에서 연락이 오니까 어 그러면은 이거 지금 돈 주니까 요 위에 있는 사람 돈을 더 벌겠네?
예. 예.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 윗단계로 이제 넘어가게 된 거예요.
와. 예.
그래서 이제 아 광고 대행사가 있구나.
음.
블로거 위에는 광고 대행사가 있구나. 광고 대행사 위에는 그러면 광고를 의뢰하는 사람이 있겠네. 이게 제조업.
예.
그러니까 제조업은 제가 이제 비누 하면서 했었던 거고, 저는 광고를 일 원도 안 썼어요.
예. 예. 예.
그 비누를 판매할 때는.
예.
그래서 이제 아 이렇게 사람들이 돈을 버는 구조가 있구나.
예.
얘가 피라미드처럼.
맞아요. 원래 처음 시작할 때는 밑단계에서 하다가 하나씩 올라가잖아요.
네. 음. 근데 밑단계에서도 돈을 그래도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벌었는데 위, 위로 올라가면 얼마를 더 버는 거냐.
아니 근데 블로그에서 어떻게 돈을 벌어요?
아, 맞아, 맞아. 그 블로그에서 글을 써가지고 제가 협찬 받고 하면서 원고를 조금씩 받았어요. 근데 블로그는 너무 뭔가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예.
근데 저는 약간 비튼 게 네이버 블로그에 협찬방에서 글을 쓰면 돈을 원고를 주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걸 네이버 카페에도 글을 올려주면은 돈을 줘요. 광고 대행사에서.
네이버 카페 어디에다가요?
네이버 카페 맘카페가 될 수도 있고 지역 카페가 될 수도 있고 부동산 카페가 될 수도 있고.
네. 그러면 등급이 어느 정도 돼야 되겠네요?
아니, 등급은 일주일이면은 다 충분히 올라가고 하루 이틀 정도만 해도 충분히 다 글을 쓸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광고 대행사를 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할인하네요 라는 거를 이마트에서 뿌려달라라고 이렇게 의뢰가 와요.
네. 네.
그럼 그거를 제가 뭐 이마트 있는 지역에다가 다 글을 올리는 거예요.
네.
이마트에서 뭐 할인한다 라고 올리면은 그러면 제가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를 현금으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글 달았을 때.
음. 근데 네.
그러면 관련된 맘카페 열 개 하면 삼만 원 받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진짜 저랑 오래 하신 분은 사 년 정도 됐는데 그분은 아기가 둘이 있으시고 주말 부부시고 또 아기가 아파서 일을 못 가세요. 그래서 하루에 두 시간 정도씩 일을 하시는데 거의 그 한 달에 백이십만 원 넘게 정산을 받아가시는 분이 있어요.
네. 네. 그 글 써가지고.
네.
아니, 그러면 다 리셋하고 오늘 아무것도 모르는 사십 대 후반 분이신데, 아, 블로그로 돈 번대.
음.
그 무슨 글을 어떻게 써요?
카페, 카페. 네이버 카페.
네이버 카페. 그럼 네이버 카페, 맘카페, 뭐 동탄 맘카페, 신도시 맘카페, 뭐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안녕하세요 해서 뭐 게시글 뭐 오십 개 쓰고 댓글 오십 개 하면 뭐 등급이 있잖아요.
네. 어, 네, 맞아요. 네. 네.
그럼 등급 맞춰서 무슨 글을 쓰는 거예요?
네네. 그 거기에 정보 공유방이나 아니면 핫딜 소식방이라는 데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거의 그냥 합법적으로 사람들한테 정보를 공유해주는 거예요.
네. 네.
뭐가 싸다, 뭐가 맛있다, 뭐 어디서 할인을 한다라는 걸 서로 공유를 하고 싶으니까.
네. 근데 그 글을 쓴다고 누가 저한테 돈을 줘요?
저한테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일을 드리죠. 네이버 카페에 글 쓰는 사람이 있고,
네. 아, 그러면 대표님한테 일단 오면 그래도 부업으로 백만 원 벌려고 하면 그냥 글을 카페에 쓰는 일을 먼저 주시는 거네요.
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알려드리고 제 유튜브에 보면 그거랑 관련된 열-, 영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왜 블로그를 안 하고 카페를 하는 거냐라고 하면은 블로그는 글을 쓰면 돈을 잘 안 줘요.
네. 안 주는 것 같아요.
협찬, 협찬만 해줘요. 물건을 공짜로 주는데 우린 돈이 목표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한 달에 그냥 오십만 원 더 번다라는 생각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한 달에 천만 원 벌기 쉽네요 이런 것도 너무 과장인 것 같고, 한 달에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는 벌면 그래도 일상이 좀 달라지거든요.
네. 그렇죠. 먹는 것들도 조금씩 좋은 거 먹을 수 있으니까.
일, 예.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딱 그 정도만 하면 하루에 두 시간 정도 네이버 카페에 글 쓰, 써서 일감을 받아서 일을 하면 그 정도 벌 수 있다.
네. 그러면 일감이 계속 많긴 많아요? 언제든지 원하면 일감 주세요?
그쵸.
제가 예를 들어 내일 돈 벌고 싶어요.
저희가, 네. 네.
아, 이거 글 쓰시면 됩니다 해서 카페 링크를 주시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카페라는 게 어느 정도 좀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왜냐면 일감을 저희가 연속성 있게 주려면은 카페 하나에만 글을 올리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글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 밑작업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밑작업을 해가지고 내가 어디에 글을 많이 쓸 수 있을지.
네.
우리 네이버 계정 하나당 삼백 개까지 카페 가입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삼백 개 너무 힘드니까 그냥 삼십 개, 사십 개 정도씩만 좀 가입을.
네. 등록 해놓고.
네네.
네.
근데 그게 한 시간도 안 걸려요.
네.
제가 시...
한 카페 하나 가입하는데 한 시간.
아니, 아니요. 그 한 삼십 개 정도 한다고 치면 한 시간 가입 다 하는데.
아, 그러면 글 하나 쓰는데 삼천 원이니까 바짝 하면 구만 원 벌 수 있는 거네. 삼십 개 다 하면 카페마다.
그쵸. 근데 이제 한 달에 목표를 한 오십만 원 정도로 현실적으로 잡고 하시면, 네네.
아, 좀 힘드니까. 예.
그리고 이게 또 잘하시는 분들은 잘하시는데 이거를 좀 <laughs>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속도가 느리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카페에 있는 알바로 해서 한 오십만 원 정도 벌었잖아요. 그 다음 테크 트리는 뭐예요?
네. 그걸 이제 계속 반복을 하시고 네이버 계정을 한 개 만드는 게 아니라 세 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 한 사람당 세 개.
아, 예.
그럼 구백 개 정도 돌리는 거잖아요. 네이버 카페가 몇천 개, 몇만 개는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차피 우리는 구백 개까지밖에 가입을 못하기 때문에 정지를 당해도 그냥 새로 계속 카페에 가입하거나, 정지당하는 거는 이게 이 카페 자체에서 카페도 다 상업적인 공간이란 말이에요.
예. 정지당하는 건 왜 정지당하는 거예요?
왜 상업적인 공간이냐면 그것도 다 사업자 등록증이 있고 배너 광고를 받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카페 들어가면은 막 이렇게 뭐 체험남 모집 뭐 이렇게 있잖아요.
맞아요. 있어요. 중간에 그 공지사항에서 몇 개 막 박아놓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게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업체에서 받고 하는 건데 카페에서 돈을 그러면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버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거기다가 누가 다른 사람이 우리 눈에 거슬리는 광고를 했다.
예.
우리한테 카페에 돈을 내지 않고 광고를 했다.
예.
라는 게 자기네들의 눈엔 가시니까 너네 이제 아웃 이렇게 해버리는 거야.
예.
근데 안 그런 데들도 있고 그런 데들도 있어요.
티 안 내게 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티 안 내게라기보단 예를 들어서 이미 떡볶이가 입점이 되어 있는데 내가 떡볶이가 맛있다고 올렸다 하면은 이 카페에서는 그거를 가려줘야 되는 의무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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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불법이거나 혹은 뭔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 카페 임원진들이 만든 그런 뭐 룰이죠.
그, 예. 룰이 있겠네요.
그거를 지키지 않았다 혹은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정지 당하는 거고, 그냥 일상글을 올렸을 때도 정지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아, 자기들 볼 때 뭔가 기준에 미달하던가 문제가 있을 것 같은 거. 그 대표님 예전에 제 인터뷰 했었을 때 그 침투 마케팅인가 맘 마케팅 그걸로 엄청 유명하시고 셀러매치도 강의하셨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분들 실제로 아무것도 모르신 분들이 자기 상품 위탁으로 스마트스토어 좀 올렸다가 그 맘카페 뭐 하트 이런 거 써서 실제로 매출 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저 얼마 전에 디엠이 왔는데 실제로 돈 버는 형님들 영상을 보고서 어떤 가방을 판매하셨대요.
예. 예. 예.
근데 그거에서 맘카페 하니까 진짜 돼서 너무 신기했다라고 감사하다고 디엠이 온 거예요.
아니, 맘카페 어떻게 작업을 하길래 그렇죠?
아, 작업을 하기보다는 이제 상품에 대한 후기라든지 상품에 대한 정보성 글을 이제 올려주고 블로그에 네.
예.
글을 올린 것처럼. 근데 그거보다 훨씬 분량이 짧아요.
예.
한 오분의 일 정도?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보고 사람들이서 어, 구매를 하는 거죠.
그 자기 스마트 링크를 밑에 다는 거네요. 설명을 하고.
아, 네. 그런 것, 스마트 스토어 링크 자체를 본문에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사람들이 궁금해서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예. 쪽지로.
쪽지도 올 수 있고, 댓글로 이런 거 어디서 사냐, 나도 필요하다 하면은 거기서 이제 노출을 하면 사람들이 유입이 되는 거죠.
예. 예. 아, 검색을 하든 그 클릭해서 바로 들어갈 수 있긴 하네요.
네, 카페 마케팅 중에 이제 하나인 거죠.
예.
그래서 이거를 내가 온라인 셀러로서 마케팅 중에 하나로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냥 진짜 이것만 냅다 하셔가지고 알바비를 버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이게 여러 가지 형태로 수익 구조를 할 수 있는 건데 어쨌거나 내가 이걸 알바로 좀 해보면은 나중에 내 쇼핑몰하고도 접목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렇죠. 내 상품을 그렇게 팔 수 있으니까. 대, 대표님 책 보니까 그 실제로 떡볶이도 제조해서 파셨고 그 에어 바운스 같은 것도 해보셨고 뭐 파신 것들이 그 과일 같은 것들도 뭐 사탕 포도인가?
네, 그래서 배워놓으면 좋죠. 네. 네. 아, 캔디포도.
뭐 캔디 포도 그것도 파시고 많이 파셨던데 이 파는 나름대로 그 공식이 있어요?
<laughs> 네. 네.
잘 파는 공식.
아, 네. 일단 저는 가장 많이 했던 거는 카페 마케팅을 주로 했었었고, 그 캔디포도도 거기 아마 써있을 건, 써있을 건데 거의 한 사백 킬로그램를 팔았어요.
예. 예.
카페 마케팅으로.
그러면 그냥 저 예를 들어서 무슨 캔디 포도? 캔디 포도가 딱 있어요.
네. 네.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네.
장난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거를 농장에 있는 분이 만 원에 공급해 준대요.
네.
그리고 판매가는 알아서 정해라. 그러면 대표님은 그 받아갖고 이걸 어떻게 처음부터 시작해서 팔 거예요?
공장에 가는 경우도 있지만 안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안 갈 수 있죠.
굳이 샘플을 받으면 되니까.
예.
그래서 샘플을 받아, 보내주세요 하면 그냥 집에서 조그맣게 이제 스튜디오 해가지고 거기다 포도 올려놓고 사진 찍어가지고 그냥 이제 블로그 형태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올리고, 저는 그 상세 페이지에 엄청 힘을 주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진짜 너무 맛있다는 걸 제가 증명을 하고서 판매를 하는 거니까.
근데 검색이 돼야지 사람들이 맛있다, 안 맛있다 구매할지.
그러니까 카페 마케팅을 하면은 검색에 노출이 안 돼도 돼요.
예.
왜냐면 링크로 들어오니까.
아, 그러면 키워드나 이런 것들은 고민 안 해도 되겠네요.
다 전략이 다른 거죠.
바로 그냥 스토어에 유입되는 거니까.
그쵸. 근데 어쨌거나 카페에서 좀 팔렸어요. 그러면 네이버에서 그 판매 지수라는 걸 주잖아요.
예.
이게 누적이 되면은.
예.
그러면 자연스럽게 상위 노출도 따라와요. 네이버 쇼핑에서.
아, 저는 궁금한 게 카페 마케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카페에 여러 사람들이 막 핫딜이다 뭐다 올릴 텐데 어떻게 대표님에 있는 그 글을 보고 설득이 돼서 결제를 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제목을 잘 적어야 돼요?
네이버 카페 핫딜 같은 거 글을 쓸 때는 아예 그냥 제목에 컨디션이 다 써 있어요.
아,
예를 들어서 제목에다가 어, 떡, 그 포도가 일 킬로그램에 구천구백 원이에요 하면은 포도가 얼마고 어떤 포도인지 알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샤인머스켓이면 샤인머스켓, 캔디 포도면 캔디 포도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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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이제 써져 있어가지고 그게 딱 클릭을 하고 싶다 안 하고 싶다는 제목에서 결정이 나는 거예요. 근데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캔디 포도 여기 역시 여기가 최고네요 해가지고 별로 클릭 안 하고 싶잖아요.
아,
근데 핫딜은 내가 그 정보를 알고 싶어서 클릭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도가 높죠.
맞아요.
그러니까 구매 전환을 할.
그러면 대표님은 네이버나 쿠팡이나 이런 것들 다 필요 없고 일단은 뭔가 상품을 만들고 그 링크를 이제 카페를 통해서 판매하시는 게 더 이게 전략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그쵸. 저는 지금까지 그걸로 돈을 많이 벌었고, 에어바운스 같은 경우도 그렇게 했을 때 엄마들이 구매를 하는 상품이다 보니까 예약 형태로 뭐 일 일에 올리면은 한 달치가 다 마감이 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네, 네, 네. 와, 카페가 그렇게 좋네요.
그쵸. 근데 예전에는 진짜 더 잘 됐었는데, 그러니까 어떤 때 잘 됐냐면 뭐 지마켓에서 핫딜하고 위메프에서 핫딜하고 막 열두 시 땡 하면 할인 행사들 많이 올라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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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때는 그 정보를 엄마들이 스스로 엄청나게 공유를 많이 했어요. 그럼 거기에 이제 내 상품도 끼워서 올리고 뭐 그런 식으로 한 거잖아요.
네. 아, 네.
그땐 진짜 막 엄청 더 잘 됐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되긴 돼요. 잘 돼요.
와, 카페는 진짜 완전 또 신세계네요. 그러면 그거 잘하시는 분들은 그것만 하시겠네요.
그쵸? 어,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무기인 거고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네. 제가 봤을 때 구십 퍼센트 이상은 카페 마케팅을 안 하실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부업으로 시작하셔가지고 온라인 쇼핑몰까지 해서 내 거를 좀 확 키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대표님은 지금 카페 마케팅 쪽도 하고 계시는 거네요.
제가 이제 광고네.
물건, 물건 파시는 것들. 물건 파시는 것들.
아, 네, 저도 하죠. 저 떡볶이도 팔고 뭐 이것저것 많이 팔았고, 저는 머릿속에 뭐 지도를 떠올리면은 뭐 맛집 이런 게 아니라 이 지역에 무슨 카페가 있는지 <laughs> 뭐 예를 들어서 대구에 대구맘 삼육오, 부산에서 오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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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부산 아이러브 부산맘, 뭐 사상구맘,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머릿속에 지도가 떠올라요.
네. 네. 맞아요.
그 네이버 카페 지도.
아, 대단하시다. 그럼 대표님은 나중에 좀 어떤 일을 해보고 싶으세요? 온라인에서.
아, 저는 지금까지 이것저것 다 팔아봤는데 앞으로 제가 생각을 했을 때 한국만이 답이 아니다.
네. 음.
해외로 진출해서 글로벌하게 물건을 팔 수 있다.
음.
아까 제가 설명했던 dropshipping이 있잖아요.
음. 음.
dropshipping으로서 돈을 벌 수도 있고 결국에 해야 되는 거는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해외로 수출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중간에 매개체 역할을 하면서 한국 셀러들을 해외에 진출할 수 있게 돕는 역할을 하고 싶고, 저는 스물다섯 살 전에 수출 백만 불 top을 받고 싶어요.
음. 백만 불이면 십억인가요?
십삼억 정도 되는데 그걸 이제 제가 이 top을 받아가지고 딱 이렇게.
십삼억. 네. 아, 그리고 이제 쇼핑몰 같은 경우 국내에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온라인 셀러에 진입하다 보니까 끝물이다. 어, 여기선 절대 돈 못 번다.
음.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대표님 생각은 좀 어떠세요? 이천이십사 년, 어, 이월 달에 쇼핑몰 해서 돈을 벌 수 있다, 없다?
어, 그러니까 저도 대표님 영상을 봤는데 쇼핑몰을 만들었을 때 나 하나 먹고 사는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정도는 충분히 벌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퇴사하고 창업을 하는 게 한 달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벌려고 퇴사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더 많이 벌고 싶은 거죠.
그쵸.
네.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벌려면 본격적으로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중국에서 알리익스프레스, 쉬인, 테무가 진입을 하면서 메리트가 좀 많이 사라졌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한국만이 답이 아니고 해외 온라인 쇼핑몰로 눈을 좀 돌려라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 경제가 박살이 났다, 그건 아니잖아요.
네.
우리나라에서 온라인 쇼핑몰 하는 사람들이 다 망했다, 그건 아닌데 어쨌거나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좀 더 크게, 좀 더 큰 물에서 놀아도 되지 않냐라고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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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쇼피파이는 엄청 매력적인 것처럼 들려요.
엄청나게 매력적이죠. 그러니까 내가 코딩할 줄 몰라도, 개발할 줄 몰라도, 디자인할 줄 몰라도 시작할 수 있는 게 쇼피파이예요.
그 유튜브 보고 따라 할 수 있어요?
저는 충분히 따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진짜 초등학생, 그러니까 초등학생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가 위탁 판매를 했을 때 해외로 판매를 했을 때 그게 완전 새로운 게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지식만 있으면. 예. 음. 예. 예.
그냥 온라인 쇼핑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통해서 위탁 판매하는 맥락이 같아요.
예.
근데 이거를 한국에서 어떤 온라인 유통의 흐름이 있는지 모르는데 미국, 캐나다까지 가게 되면은 너무 어려운 문제여서 약간 조금이라도 공부를 하시고 온라인에서 이 어떤 흐름이 있는지를 알고 들어오시면 교과서를 읽기 위해서 한글을 배우다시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죠.
예. 예. 음. 음. 하여튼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